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35위. 화성시 진안동에 위치한 진안골마을 주 01단지 2004년식 598세대 전용면적 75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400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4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안화동마을 주 07단지 2004년식 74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3,200만 원에서 21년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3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정든마을 신창 2차 2004년식 765세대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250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주공 1단지 1997년식 1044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1위. 화성시 산척동에 위치한 레이크힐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10.2 2018년식 1515세대 전용면적 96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,530만 원에서 21년 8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32. 화성시 안영동에 위치한 병점 역동문 굿모닝 1 2006년식 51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4억 6,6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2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9위. 화성시 산척동에 위치한 그린힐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11단지 2018년식 1241세대 전용면적 74.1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800만 원에서 21년 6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8위. 화성시 봉담읍 동화리에 위치한 휴먼시아 동화마을 6단지 2007년식 736세대 전용면적 75.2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00만 원에서 21년 4억 6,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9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에 위치한 향남시범살구꽃마을 풍림아이원 2008년식 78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,500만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화성시 능동에 위치한 서동탄 여군 암퍼스트빌 2002년식 1113세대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500만 원에서 21년 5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느치미마을이 단지 2004년식 649세대 전용면적 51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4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24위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에 위치한 신일우남 클래식타운 1999년식 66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4천만 원에서 21년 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병점역 센트럴 허브시티 2004년식 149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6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에 위치한 동화마을 동일 하이빌 2008년식 750세대 전용면적 115.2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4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화성시 기안동에 위치한 기안마을 풍성신미주 2004년식 1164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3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화성시 송산동에 위치한 효일목화 1994년식 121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9,700만 원에서 21년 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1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화성시 안영동에 위치한 남산마을 청광플러스원 2004년식 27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2,800만 원에서 21년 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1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18위. 화성시 안영동에 위치한 아름마을 신안미지엔 2006년식 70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,900만 원에서 21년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화성시 송동에 위치한 동탄이하우스 디더레이크 2016년식 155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00만 원에서 21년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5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에 위치한 향남 시범 넓은 들마을의 1, 2들 2008년식 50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에 위치한 봉담그대가 3단지 2008년식 1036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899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안화동마을 주공구단지 2005년식 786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화성시 진안동에 위치한 월드메르 디앙 1단지 2005년식 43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500만 원에서 21년 5억 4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12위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에 위치한 수정마을 동남메리트 2002년식 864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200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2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화성시 새솔동에 위치한 송산신도시대방 노블랜드 더 퍼스티지 1차 2018년식 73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,500만 원에서 21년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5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다정마을 신안에스빌 1차 2005년식 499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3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에 위치한 화성향남 시범복사꽃마을 상록하늘 제아파 2009년식 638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9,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화성시 안영동에 위치한 남수원 현대 1997년식 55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3,500만 원에서 21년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에 위치한 한울마을 신창 비바패밀리 2단지 2008년식 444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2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6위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에 위치한 봉담신동아 파밀리에 2015년식 699세대 전용면적 101.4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4억 1,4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화성시 기안동에 위치한 우림그린빌리지 2001년식 642세대 전용면적 83.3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4,250만 원에서 21년 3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신미주 1999년식 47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,200만 원에서 21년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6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에 위치한 양지마을 쌍용예가 2007년식 490세대 전용면적 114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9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에 위치한 한울마을 신창 비바패밀리 1단지 2008년식 766세대 전용면적 97.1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화성시 봉담읍 상리에 위치한 한신 1997년식 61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,800만 원에서 21년 3억 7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6년 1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